올라와.
뭐, 우리 어떤 거 할까, 아빠?
저거 타봐.
아빠 같이 타고 싶어, 아빠.
아빠가 그걸 정우랑 어떻게 타?
어, 어떡하지, 나는? 너 깜깜해. 너 깜깜해.
깜깜해서 탈 수 있어?
봐봐, 아빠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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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알았어, 알았어. 이거 카메라 찍으니까 내려가봐. 내려가면 줄게. 출발! 오!
무서워.
무서워?
어, 무서워, 나 여기 있으면.
<laughs> 알았어.
나 좋아, 아빠.
아, 잠깐만. 출발! 이야.
무서웠어. 이 놀, 이, 이 놀. 이거 배 아니야, 이거 배 아니야, 아빠?
배인 거 같은데?
그런 거 같은데? 이렇게 생기니까 배 같네?
어?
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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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
정우야, 어디 가는 거예요?
이거 다시 해보여요.
어.
아빠, 이거 다시 해보여, 아빠.
아빠가 흔들어 줄까? 호이. 호이.
아, 이쪽으로 와봐, 이쪽으로 가까이 와봐.
가까이. 음. <laughs>
<laughs>
아, 아, 떨어지겠어. 어때? 재밌어요?
다시 해봐, 다시.
다시?
어.
이쪽에 타, 이쪽에. 저건, 이거는 위험하겠어. 이쪽 내려와서 여기 있는 거 타세요.
이, 이거 어때요? 이거는?
이게 재밌어, 이게.
이거 어때요, 이거는?
그건 밑에가 고정이 돼 있어서 위험할 것 같은데.
이렇게? 왜? 왜, 왜 위험할 것 같은데?
왜냐하면 방금도 저거 떨어질 뻔했잖아.
그럼 나 이거 탈 거야.
그래. 제대로 탔어?
어. 쿵쿵, 칭칭, 칭칭, 우도전이야, 우도전. 난 슈퍼맨이다!